One, two, three.
안녕하세요, 희지입니다. 제가 또 너무너무 요즘 잘 쓰고 있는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여름이 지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최근 무더위라던가 홍수, 이렇게 날씨처럼 그냥 일상생활 가까이에서도 점점 지구온난화를 너무나도 체감하고 있고, 들려오는 뉴스라던가 콘텐츠들을 봐도 진짜 하루하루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날들인 것 같은데, 그래서 원래부터도 관심이 많았고 최근 들어서 조금 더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비건뷰티 추천템을 소개하면 어떨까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사실 저는 대학생 때 교양 과목으로 기후위기와 무슨 그런 거를 수업으로 들었었는데, 그때 과제 중에 하나가 기후위기와 관련된 다큐 영화를 보는 거였어요. 저는 과제 때문에 봐야 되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봤었는데, 그 기후위기에 대한 걸 엄청 세세하게 나타낸 그런 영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좀 많이 충격을 받고, 그 이후로는 텀블러 쓸 수 있는 상황에서는 무조건 텀블러를 쓰고, 저는 배달 음식도 쓰레기 진짜 많이 나와서 회사 점심 이럴 때 다 같이 시키는 거 빼고는 진짜 거의 안 먹거든요. 그냥 식당 가서 먹고. 근데 한 삼 년 전쯤부터 비건 화장품이랑 케어템 같은 게 정말 출시가 많이 되고 있고, 막 올영 이런 데 가도 막 비건 뷰티, 막 클린 뷰티 이게 진짜 제품군이 엄청 다양해지는 게 눈으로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스킨케어 브랜드라던가 색조 브랜드들에서 아예 비건 제품만 출시하는 그런 브랜드들도 많아져서 저는 아직 막 비건 뷰티나 그런 걸 완전 빠삭하게 알고 그러지는 못하지만 제가 썼던 것 중에서 되게 다양하게 비건템을 가져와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거는 이게 아비브 콜라겐 겔 마스크 어성초 젤리거든요. 근데 제가 저번에 친구랑 같이 올영 구경 갔다가 친구가 이거 팩 진짜 좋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 이러고 한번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겔 마스크 타입이어가지고 한 시간 동안 붙이고 있는 제품인데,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러비움 겔 마스크는 이 아비브 거보다 조금 더 두껍거든요. 그래서 두세 시간 정도 되는 제품인데 이거는 그것보다 조금 얇은 제품이어가지고 한 시간 정도만 사용을 해도 진짜 너무 촉촉하고, 제가 겔 마스크를 좋아하는 이유가 딱 이렇게 떼고 보면 피부가 탱글해지는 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그런 겔 마스크 타입이고, 다른 그냥 수분이라던가 콜라겐 이런 팩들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완전 진정 광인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성초를 골라봤는데 사실 시트 마스크는 에센스가 진짜 많아서 되게 촉촉하긴 하지만 피부가 막 탱글해지고 이런 거는 없거든요. 근데 겔 마스크 쓰면 떼고 나서 피부가 완전 탱글해지는 그 느낌이 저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좋다 하고 봤는데 이게 비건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성분에 대한 믿음도 조금 올라가면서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도 살짝 연두연두한 그런 제품인데 이거는 디에이브 더마테카 바이옴 세럼 이라는 세럼인데 저는 사실 비건템을 서치하면서 찾아보고 사용을 해보는 게 기후위기가 신경 쓰여서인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트러블이 굉장히 잘 나는 편이고 피부 결이 한번 뒤집어지면 이걸 돌리는 데 한 일, 이 주는 쓰거든요. 그래서 항상 진정 제품을 쓰는 이유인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성분도 피부에 자극 없는 제품을 쓰려고 더 비건 제품을 찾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디에이브가 더마 비건 화장품 브랜드로 독일 더마 테스트에서 피부 자극 테스트에서 excellent 등급을 받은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패키지가 이렇게 붙어있는 스티커를 되게 잘 떼서 재활용하기도 쉬운 그런 용기인데 진짜 신기했던 게 화장품 배송할 때 완충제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못난이 수세미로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 이거를 디에이브 브랜드 직원분들께서 직접 농사 짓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비건이랑 기후위기 키워드에 진짜 진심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진짜 맨날 말씀드리지만 삼백육십오 일 진정 제품만 거의 쓰는 진정 파인이거든요. 그래서 성분을 보다가 이 테카바이옴이라는 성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평소에 진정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시카라는 성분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테카바이옴이 시카 성분보다 강력한 진정이랑 병풀 핵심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용감부터 진짜 산뜻하고 가볍게 발리는데 발림성이 진짜 좋고 진짜 순하게 진정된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고 여름에는 자외선도 자외선이고 물놀이 한번 갔다 오면은 또 피부에 자잘자잘한 게 저는 살짝씩 나는 편이고 땀이랑 습기 때문에 되게 자극을 많이 받는 날씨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성분도 순하면서 진정이라는 키워드에 포커스가 된 제품을 되게 많이 바르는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비건 제품답게 아예 무향, 무색소 제품이거든요. 스킨케어템 쓰실 때 냄새 되게 민감하신 분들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더마클레라라는 성분이 진정 특허 성분이라 그래가지고 저 같은 타입은 여름에 더 트러블이 많이 나는데 그런 트러블로부터 피부 장벽을 강화해서 저도 세부 갔을 때 생리 때문에 났던 여드름이 이쪽이랑 이쪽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부터는 막 이렇다 할 트러블이 안 나고 있어가지고 다음 생리를 대비해서 진짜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감성, 속건조, 진정, 끈적임 이런 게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 세럼 진짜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크림인데 이것도 방금 보여드렸던 디에이브 세럼이랑 같은 라인의 크림이에요. 근데 이거 크림을 좋아하는 이유가 제가 여름에는 수분크림처럼 발리는 크림 타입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그 수분, 겔 그 중간 사이의 크림이어가지고 진짜 발림성도 너무 좋은데 너무 산뜻하게 발리고 끈적거리는 것도 없는데 속건조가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샥샥 그냥 쉽게 바르기 좋은 제품이라서 저는 아침 저녁 안 가리고 바르고 있는 크림이고, 아까 세럼처럼 테카바이옴이랑 더마클레라 성분이 있어가지고 순하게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너무 좋았고 저자극 미산성 크림이어가지고 저는 진짜 모든 피부 타입에 다 쓸 수 있는 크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진짜 꼼꼼하게 온 얼굴에 크림 레이어드해서 바르고 다음날 세수를 하잖아요. 피부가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로션보다 크림 타입을 더 선호하는 편인데 제가 진짜 완전 한여름 때부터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특히 저처럼 민감성 수부지인 분들한테 데일리 진정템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저는 맨날 진정 제품을 쓰다 보니까 저는 이거를 트러블 났을 때도 잘 쓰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진정 제품만 삼백육십오 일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촉촉함이라던가 피부결 개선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품을 좋아하는데 강한 자극에도 정말 데일리로 쓰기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진짜 너무 추천드립니다. 전 이거 크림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더보기란에 삼 일간 최대 오십삼 퍼센트 할인 링크도 넣어놨으니까 꼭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쿠션 제품인데 이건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제가 이거를 작년 겨울부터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여름이 되니까 쿠션 제품 중에서 이만한 게 없는 거예요. 이게 되게 매트한 제품이고 커버력이 진짜 높아요. 그래서 아침에 휘리릭 쓰고 나가기 좋은 출근템인데 저는 세부 갔을 때도 쿠션은 진짜 이거 하나로만 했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땀이 나도 땀 자연스럽게 말리고 나면 하나도 안 뜨고 그 고정력이 진짜 너무 좋아서 무너짐이라던가 이런 게 없고 주변 분들한테 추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너무 건조해서 뗀다는 느낌은 없었고 막 엄청 극건성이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기초를 탄탄하게 하면은 그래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맨날 써가지고 리필을 두세 번 더 갈아 끼울 예정입니다. 저는 수정 화장하는 거 진짜 귀찮아하는 타입이어서 수정 화장 필요 없는 제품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딱 수정 화장이 필요하지도 않고 커버력도 높고 밀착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틴트인데 라카 본딩 글로우 립스틱 이백삼 번 마크라는 제품입니다. 라카 틴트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올리브영에서 테스터가 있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달라고 해야지 봤는데 호수 이름이 마크인 거야. 어이가 없지 않아요? 할인 하나도 안 하는데 그냥 <laughs> 샀어요. 근데 이게 글로우 틴트인데 광택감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컬러도 딱 혈색으로 주기 좋은 코랄인데 막 너무 형광기 있는 코랄이라기보다는 적당히 뮤트하게 빠진 코랄이어가지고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비건 제품이어가지고 뭔가 생각지도 못한 제품들에서 이렇게 비건이 많이 출시가 되니까 진짜 비건 뷰티 접근성이 좋아졌다는 게 느껴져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데일리로 막 바르기 좋은 타입이어가지고 진짜 회사에도 놓고 진짜 잘 쓰고 그냥 급할 때 휙휙 바르고 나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절대 단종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도 색조 제품인데 이거는 데이지크 블렌딩 모드 치크 구 호 아몬드 바닐라 컬러예요. 이거는 저번에 데일리 메이크업 Get Ready With Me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거는 컬러가 뽀용뽀용한 게 너무 이뻐서 이것도 오프라인에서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일단 입자가 너무 고와서 브러쉬로 올렸을 때도 뭔가 뜨는 느낌이나 뭉치는 느낌도 하나도 없고 이게 완전 light pink, mute pink, 완전 whitish한 베이지 코랄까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진짜 만만하게 맨날 쓰는 블러셔고요. 그리고 이거 블러셔 썼을 때마다 색조 정보, 문의, 댓글이 조금 달리더라고요. 아무튼 이거 너무 예뻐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라보에이치 탈모 증상 완화 샴푸 트리트먼트 두피 강화 제품인데 이게 향이 페어 앤 프리지아라고 조말론에서 잉글리시 페어 앤 프리지아 제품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향이랑 진짜 똑같은데 거기서 살짝 물냄새가 조금 더 나는 그런 제품인데 저는 여름이 향수를 제일 적게 뿌리는 계절이어가지고 머리에서 좋은 향이 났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런 뭔가 퍼퓸 샴푸가 오랜만에 끌려가지고 찾아보다가 마침 이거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기획 세트로 팔고 있어서 바로 사봤는데 이게 향이 진짜 너무 좋고 비건 제품인데 거품도 진짜 잘 나고 제가 맨날 여기로 가르마를 타다 보니까 이쪽으로 조금 머리숱이 적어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생각이 없다가 한 번 이게 눈에 띄니까 계속 신경이 쓰여가지고 요즘 막 두피 에센스라던가 스프레이 이런 걸 많이 쓰는데 이것도 마침 두피 강화 제품이어가지고 너무 꾸준히 잘 쓰고 있고, 근데 원래 트리트먼트는 모발에만 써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는 두피 강화 제품이어가지고 두피부터 머리 끝까지 쓸 수 있는 제품인 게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페어인 프리지아 말고도 다른 향이 있었어가지고 이거 다 쓰면 다른 향도 사서 써볼까 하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선스틱. 이거는 토코보 코튼 소프트 선스틱이라는 제품인데 제가 올해 올렸던 나트랑 브이로그 보시면 선번을 입었었거든요. 근데, 근데 제가 그때 이거 효과를 톡톡히 봤어요. 이거 선스틱 바르면서 지나간 부분에는 진짜 하나도 안 타고 그랬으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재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고, 이번에 세부 갔을 때는 진짜 그렇게 선번 입고 싶지 않아서 이거를 진짜 엄청 꼼꼼히 발랐거든요. 다들 어떻게 세부 갔다 왔는데 그렇게 안 탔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선스틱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원래 다른 선스틱들은 되게 끈적끈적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뽀송해요. 그래서 이걸 바르고 나서도 그 팔에 있는 털들 있죠? 이게 딱 붙는 게 아니고 진짜 파우더 바른 것처럼 뽀송해서 여름에 바르기 진짜 좋거든요. 진짜 이거 선블록 효과가 진짜 어마어마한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비건템 추천 잘 보셨나요? 제가 비건 뷰티 추천템을 더 가지고 싶었던 이유가 비건 제품이라고 해서 제품력이 떨어진다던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비싸다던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고 제품력도 진짜 좋고 올리브영이나 인터넷에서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들이어가지고 비건템 추천 영상은 꾸준히 가져와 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